자, 소금물의 농도를 구하는 문제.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을 섞을 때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음을 이용하여 연립방정식을 세운다. 자, 농도가 다른 소금물 A하고 B가 있어. 소금물 A를 백 그램, 소금물 B를 이백 그램을 섞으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고 총 삼백 그램이죠. 소금물 A 이백 그램, 자, 그 다음에 B를 백 그램을 섞으면 칠 퍼센트의 소금물이 된대. 몇 그램이에요? 이백 더하기 백이니까 삼백 그램이고. 자, 소금물 A의 농도는, 자, 이번엔 그럼 농도를 X로 둡시다. B의 농도는 Y로 두고요. 자, 그러면은 농도는 백분의 X에 곱하기 백 그램이죠. 이거 더하고 농도가 Y고요. 이백 그램이죠. 그러면 농도가 육 퍼센트고 삼백 그램이 된대요. 그 다음 두 번째 거. 농도가 X고요. 이백 그램이고요. 농도가 Y고요. 백 그램이고요. 그러면 농도가 칠 퍼센트인 총 삼백 그램이 된대. 자, 그럼 이거 다 공통적으로 다 백을 곱할까? 그거 없어지잖아. 얘도 백 없애주고 곱하기 백. 얘 다 없어지죠. 자, 그러면 백 엑스 플러스 이백 와이는 천팔백. 자, 여기도 이백 엑스 더하기 백 와이는 이십일. 그치? 누구 맞춰줄까? X에다가 맞춰줄까요? 이 곱하자. 자, 그러면 이백 엑스 플러스 사백 와이는 삼천육백. 빼자. 자, 그러면 소거되고요. 마이너스 삼백 와이는 천오백이네. 마이너스. 자, 그럼 y는 오 퍼센트가 되네. 그 x는요? 여기에서 y가 오 퍼센트였으니까 천, 천팔백이니까 백 엑스가 팔백이 돼야 되잖아. 그럼 x는 팔 퍼센트네. 됐죠? 그러면 A 농도 x니까 팔 퍼센트. 삼 번. 너무 쉽다.